복음으로 살아나고 복음으로 살아가다. 살아가는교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블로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을 보면 속된 말로 좀 찌질합니다. 아니, 이 형님이 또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하나님을 따라서 여기까지 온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사람인데 결정적인 순간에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근데 읽다 보면 한편으로 어? 이거 난가? 하는 생각에 또 불편한 마음이 들어요. 내 얘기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두려움이 앞서고 계산기 두들기고 합리화하는 모습이 꼭 저 같은 거죠. 그럼에도 참 감사한 것은 본문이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보다 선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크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어떠함에도 결코 약속을 놓지 않으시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그랄에 잠시 머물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예전에 애굽에서 바로에게 했던 그 짓을 또 해요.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는 것이죠. 엄밀히 따지면 이복 여동생이 맞긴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속으로 거짓말은 아니잖아, 사실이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 살겠다고 아브라, 아내를 위험 속으로 밀어넣는 그런 치졸한 방식이었습니다. 남자답지 못하고 사실 평생 사라한테 바가지 긁혀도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리고 갑니다. 그때 다행히도 하나님이 개입하세요. 하나님이 직접 꿈에 나타나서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시니까 아비멜렉은 당황하죠. 결혼하지 않은 사람인 줄 알고 떳떳하게 행한 일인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사람이다. 너 죽는다 라고 하시니까요. 그런데 놀라운 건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네가 깨끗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를 지켜서 너가 나에게 죄를 짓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다. 그 여인을 건드리지 못하게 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어, 은혜를 죄를 용서받는 것으로만 생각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돌려보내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 기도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따져서 묻습니다. 왜 나와 우리나라를 이런 위험 가운데 빠뜨리냐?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기는 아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내 아내를 뺐을 때 사람들이 나를 죽일 수도 있잖아요. 참 아이러니한 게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 떨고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비멜렉입니다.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크리스찬인데 정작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을 더 신뢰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은 오히려 그 양심 때문에, 도덕적인 가치 때문에, 혹은 어떤 두려움 때문에 멈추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해놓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은 것이죠. 어차피 하나님은 용서하시잖아. 이런 오만방자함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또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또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 집에서 떠나서 여러 나라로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하나님께 탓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 사라에게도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나를 오빠라고 불러. 이게 당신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야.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이죠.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두려움을 사랑이라는 말로 포장해서 아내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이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가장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는 지점에서, 나의 연약함이 가장 깊이 드러나는 그 치부가 드러나는 자리에서 바로 빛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이 흔들려도 여전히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돌려보내게 하시고요, 수치가 가려지게 하십니다. 놀라운 거는 이 회복을 어떤 방식으로 이루시느냐예요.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들에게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태를 열어주시거든요. 근데 그 회복의 방식이 바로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였습니다. 반복되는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를 예언자라고 부르셨고요. 중보자의 자리에 다시 세우시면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방식으로 아비멜렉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은혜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쓰시는 건요, 결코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붙드신 건요, 아브라함이 흔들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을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넘어집니다. 그의 중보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불완전한 중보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셨잖아요. 우리는 이 지점에서 더 완전한 중보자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 끝까지 서 계신 예수님, 우리의 두려움과 거짓과 수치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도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한 문장입니다. 나의 흔들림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습니다. 살아가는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아브라함 같은 모습이 숱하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을 믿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흔들리고 속고 속이며 희생을 요구하며 살아갑니다. 핑계대고 합리화하는 거 너무나도 잘하죠. 심지어는 하나님을 탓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합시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약속에 기대어 삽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안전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경외합시다. 말로만이 아니라 머리로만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운전대를 맡겨드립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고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신실하심이 우리를 살아가게 합니다. 살아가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복음으로 살아갑시다.